AMD가 토요일날 0.09% 올랐다가 애프터마켓에서 0.15% 떨어졌는데요. 최근에 흐름이 좋습니다. 3개월 전쯤에 바닥을 좀 찍고 나서 꾸준히 올라가서 143.81불. 물론 예전에 아주 좋았을 때 한 180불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만 AMD는 주가가 진짜 조정을 많이 받았었는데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지금 오픈 AI하고 협력해서 인스팅트 MI400 이제 내년에 나올 건데 요것을 선보였는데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렉스케일 헬리오스, 요게 이제 그러니까 단순하게 GPU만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LLM을 개발할 수 있는 업체들이 쓸 수 있는 전체 시스템을 공개를 한 겁니다. 그래서 HBM3E 12단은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제품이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AMD가 앞으로 실적이 좋으면 삼성전자한테도 상당히 수혜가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이 금요일날 1.02% 떨어졌다가 애프터마켓에서는 0.90으로 낙폭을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 4월 초에 한 10,000원 정도에서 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16,460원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대한전선은 아시다시피 이제 호반건설의 자회사인데요. LS전선과 대한전선 지금 소송 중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대한전선도 지금 전선주 자체가 특히 이제 해저 케이블 이런 쪽으로 해갖고 호재가 많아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1분기는 매출 8,551억, 영업이익 271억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선주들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림로봇이 23.72% 금요일날 급등이 있었습니다. 3,130원. 4월 초에 역시 바닥을 찍고 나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이고, 금요일날 이렇게 좀 급등했던 것은 이제 원전 해체, 지금 고리원전 1호기 해체가 공식 승인이 됐는데요. 이 휴림로봇이 윈웍스 로봇과 기술 협업을 해서 원전 해체 로봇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주로서 또 원전 해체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지금 원전 해체 경험이 있는 나라는 미국, 일본, 독일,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하여튼 네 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다섯 번째 나라가 되는 건데, 그렇게 된다면 이 시장에서도 상당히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휴림로봇은 또 LG전자하고 MOU까지 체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장 동력이 좋으니까 좀 한번